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해연유학원 데릭쌤입니다.
더 매니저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영국 큐 앤 에이 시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잘 지내시죠?
아, 네. 아유, 힘들어요.
아, 뭐, 어, 아침에 운동하고 오셔서, 아, 이 저희 스피닝 팀입니다.
<laughs> 운동, 운동하면 운동해서 힘들어요. 아, 스, 스핀.
여기 이분은 분당에 사시고 저 송파에서 어제 저녁 했습니다.
<laughs> 아, 아, 저는 아침, 아침에, 아침에.
오늘 아침에 스피닝한 동작 좀 보실 수 있을까요? 는 어제, 아, 그죠?
뭐 이런 거? <laughs> 아, 어, 어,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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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이런 거 하고요. 자, 오늘 이제 큐 앤 에이 시간을 갖는데요.
네.
아, 저희 유튜브를 시청하신 분들이 이제 남겨놓으세요. 댓글을 남겨놓으시는데 거기에 좀 답변을 드리는데, 영국 대학을 졸업하고 영국에서 취업이 잘 되나요?
음,
라는 어떻게 보면 원초적인 질문인데 또 가장 궁금한 질문 중에 또 하나인 것 같아요.
제일 어려운 문제. 그리고 가장 어려워, 예.
예, 어렵고, 예. 어떻게 잘 될까요? <laughs> 참 애매한 질문인데, 예.
아, 제가 이렇게 이제 저 질문 진짜 많이 받잖아요.
예.
박람회 같은 거 가거나 뭐 하면은 대부분 학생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건데 항상 물어보는 거 있어요.
네. 음. 네. 음.
역으로.
어, 그쵸.
근데 한국에서 제일 좋다는 대학교 간다고 하면 취업이 보장될까요?
예. 그쵸, 안 되죠.
<laughs> 이게 이제 이 취업이라는 건 학생 개인의 역량, 그다음에 그다음에 그 학생이 가지고 있는 전공, 이런 것들하고 상당히 연계, 연관성이 있는 것 같아요.
안 되죠. 음. 네. 예. 네.
그리고 취업이 될, 잘 될 수 있다, 안 될 수 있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전공 선택을 좀 잘해야 될 거고, 그리고 뭐 특히나 이 스템 subject 있잖아요.
네. 전공 선택. 아, 그죠. 그쵸?
Science, Technology, Engineering, Math 이쪽은 한국뿐만 아니라 어느 국가에서든 특히나 요즘 이제 컴퓨터 관련된 그쪽에 많이 문의가 있고요.
예. 예. 전 세계적으로 어딜 가든, 예. 음. 네.
이런 전공 선택에서도 매니지먼트를 하는 건 좋은데 그게 이제 수학과 관련된 조금 통계 어, 뭐 이런 거하고 연관되어 있는 분석하고 이런 것들이 조금 더 각광을 받는 예.
음. 네. 네. 통계 쪽으로. 아. 그러면 이제 몇 해 전에 브렉시트라고 해서 이제 유럽연합에서 분리됐잖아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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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렉시트.
그 후에 어떻게 좀 변했나요?
이제 그거 말씀드리려고 했어요.
예.
이제 저희가 객관적인 사실들을 좀 알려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그죠.
개인의 역량을 키우는 건 학생의 입장이니까.
예. 네. 네.
첫 번째가 몇 년 전에 있었던 브렉시트가 의해서 제도나, 그러니까 영국의 외국인들이 취업을 할 때 필요한 제도 자체가 완전 바뀌었어요.
네. 음. 아, 제도가요.
그래서 이제, 그래, 브렉시트의 국제학생들에게는 많이 좋아졌어요, 조건이.
어, 예. 어, 유리하게 좋네요.
예, 예, 예.
저희는.
왜냐면은 브렉시트라는 게 그 이유 국가가, 그 이유 포함된 국가는 어느 나라 사람들도 어디 가서 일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네.
그래서 특히나 동구권에 있는 사람들이 영국에 엄청 많이 왔거든요.
그죠, 그죠. 음.
일 년에 제가 듣기로 동구권 국가가 포함되기 전에 이민구, 이민자들이, 순수 이민자들의 숫자가 매해 십오만 정도를 예측했다, 예측했는데 실제 막상 딱 뚜껑을 열어봤더니 한 삼십만 정도 됐대요.
아. 네. 네. 십오만. 아, 예. 삼십만이요?
아, 그러니까 net immigrant, 그러니까 증감 다 빼고 순수 증가가 삼십만이 넘었대요.
와. 예. 네네.
그러면 우리나라 그냥 웬만한 중간 도시 정도가 하나가 계속 생기는 거예요, 해마다.
이야, 음. 그죠. 도시 정도. 예.
그래서 이제 그걸 브렉시트라는 걸로 해- 했고, 어찌됐든 그 인력이 없는 거잖아요.
음. 그죠.
예.
빠져나가면 그 빈 공간에, 예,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몇 가지 걸 했는데, 첫 번째가 학위를 받으면 무조건 비자를 줘요.
예. 네. 아, 그러면 이게 학위 종류랑 상관없이 학, 아, 예.
학위가 이제 학사학위, 석사학위, 박사학위. 박사학위는 삼 년, 학사하고 석사는 이 년.
아, 좋네요.
어, 이 년간에 뭐 놀아도 되지만 취업할 수 있고 뭐 그런 거.
와, 네.
그래서 체류하면서 상황을 보고 취업할 수 있는 게 그래 이제 graduate route라는 게 있고요.
그쵸. 예전에 보면 그 약대들이 트레이닝 일 년을 해야 되니까 이 비자가 좀 문제되지 않았었나요?
음. 네네네네. 예. 그래서 이제 대학교에서 오 년짜리 과정을 제공하기도 했었죠.
예. 예, 그, 근데, 음,
이제 근데 이제 앞으로는 비자 크게 걱정 없이 graduate route라고 해서 피에스더블유, Post Study Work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 하나 하고, 두 번째 건 이제 취업 비자를 받을 때 이제 지금 이름이 바뀌어서 Skilled Worker 비자라고 합니다.
예, 예, 네, 예, 네. Skilled work 비자요.
예, 영국에서는 이 비자를 받는데 그 브렉시트 전에는 연봉 조건이 있어요.
와, 네, 네.
연봉을 일정 이상 얼마 받아야지만 신청할 수 있는데 그게 삼만 파운드였어요.
아, 그쵸, 그쵸. 삼만 파운드요.
음. 그러면 지금 한원으로 따지면 대충 어, 사천오백, 사천오백 가까이 되는 거죠.
와, 한 사천오백? 예, 예, 그쵸.
사천오백이 넘는 거죠.
예.
그거였는데 이게 기본 조건이 이만 오천육백. 약 얼마야?
아,
몇 프로 정도 줄어든 거예요?
한 십 퍼센트 정도, 십오 퍼센트 정도 줄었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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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천 파운드 정도 줄었으니까 그게 하나 줄었고, 그 이만 오천육백 파운드인데 정해진 직종에 따라서 급여가 뭐 다 똑같진 않잖아요.
십오 퍼센트 정도. 예, 예, 예. 음, 예. 직종에, 그쵸, 그쵸.
예를 들어서 뭐 조금 더 급여가 싼 데도 있을 거고 또 비싼 데도 있을 건가.
직종에 따라서. 예, 네, 음,
평균 급여가 비싼 데는 높은 급여를 받아야 되고, 평균 급여가 원래 싼 데는 정해져 있는 건 이거 다 정해져 있어요.
네, 음, 네, 그쵸.
급여 평균적이니까 거기는 조금 낮아도 되고, 제가 예를 든다고 하면 여기 뭐 레스토랑, 그 식당이나 이런 케이터링에서 매니저, 매니저로 일하면 평균 급여가 이만 천 파운드래요.
음, 네. 아, 레스토랑, 식당, 예, 예, 예.
그러면 예, 예, 그것만 받으면 난 취업 비자를 신청할 수 있, 예, 신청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만 천 파운드. 아, 예. 저, 예, 취업 비자를 신청한다. 아, 예,
근데 여기 보면 물리학자, 화학 관련된 거, 뭐 biomedical, science, scientist 이런 것들은, 이런 직종들은 급여가 높아요.
예, 예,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물리가 제일 높더라고요. 신기하게도 삼만 육천, 삼만 육천오백 파운드.
와, 삼만 육천 오백 파운드.
그건 그 직종을 종사하는 사람은 그 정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야, 예. 아, 그 밑으로는 신청이 안 되는 거네요.
그래야지 취업 비자를 신청할 수가 없어.
아,
그 밑으로는. 그래서 아무튼 취업 비자는 이만 오천육백 파운드인데 직종에 따라서 약간의 차등이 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기만 있는 게 아니라 예외 적용이라고 해갖고, 예, 만 이십육 세.
예. 예, 요 표현에 보이시죠, 아버님들? 예. 음, 이십육 세.
뭐 보-, 보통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 바로 다 했다고 하면 이십육 세는 안 될 거니까 이십육 세 미만 신청자.
어, 대학 졸업하면, 예, 예, 예. 미만 신청자, 어,
그 다음에 영국에서 그냥 대학을 나왔어, 금방.
예, 금방 졸업하네.
이십육 세가 넘는다 하더라도 이런 경우 몇 가지 더 조건이 있는데 그건 이제 한국 학생들에게 크게 상관이 없어서 제가 빼놓은 거고, 그러니까 이십육 세 미만 대학교 졸업자인 경우는 아까 말했던 이만 육천육백 파운드에 칠십 퍼센트면 돼.
예. 음, 네, 예, 음. 네, 예. 아, 칠십 퍼센트면 신청할 수 있다.
칠십 퍼센트만 연봉을 받으면, 칠십 퍼센트만 연봉을 받아도 그러니까 연봉이 좀 낮은 직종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아, 그쵸, 그쵸.
회사가 규모가 적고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그런 데는 어, 취업비자를 신청할 수 있어요.
그쵸. 어, 음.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직업 부족군, 부족 직업군이죠.
어, 부족.
직업 부족군이 아니라 부족 직업군이라고 해가지고 shortage job이 있는데 그 직업에 관련된 이제 회사로 취업을 해서 그 직종에 취업을 해서 취업 비자를 신청하는 경우는 연봉 규정의 팔십 퍼센트만 정도 받아도 어, 신청할 수 있어요.
어, 예, 예, 음, 음, 예, 네. 팔십 퍼센트만, 아, 네.
이게 뭐, 왜 좋냐면 예전에는 막 그 연봉 기준을 맞추려고 하면 큰 기업 가고 막 해야 되니까 회사로도 부담되는 거지.
그쵸, 그쵸. 예, 예.
이 학생을 쓰고 싶은데 연봉 많이 줘야 돼.
아, 그냥 영국인 쓰자. 그냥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렇죠. 근데 이제 급여 조건 자체가 적어졌기 때문에 갓 대학교 졸업한 사람들이라고 하더라도 도전해볼 가능성은 충분히 높다.
음, 음, 예. 아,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좀 이유에서 브렉시트가 되면서 이렇게 부족한 이- 어, 인력을 채우기 위해서 여러 그 워킹 비자 받는 조건을 낮췄다.
음. 그렇죠. 아, 영국이 브렉시트로 나와서. 예. 어. 그렇죠.
그게 이제 우리나라 아이들이 공부해서 가서 대학 졸업하면 원활하게 연결된다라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우리 아이가 대학을 졸업했어요.
네.
취업을 했어요.
예.
그럼 취업하고 몇 년 후까지 비자를 유지하면 영주권이 나오나요?
아, 영국은 깔끔하게 오 년.
예. 네. 오 년, 야, 깨끗하네.
어, 영국은 영주, 영주권 제도가 이제 세 가지가 혹시나 있으니까 나이 어릴 때 유학 가는 학생들은 십 년, 십 년 동안 연속해서 근데 이제 뭐 규정이 까다롭게 있어요.
네. 네네. 십 년 연속해서. 예.
거의 뭐 그거 하나 합법 불법 다 포함해서 십사 년 한번 들어가서 안 나오면 돼.
음, 십사 년. 와, 십사 년. 아프리카 애들 주로 십사 년을.
그 다음에 <laughs> 그리고 학업 말고 이제 취업을 해가지고 세금 내라는 거죠.
예. 그쵸.
세금을 오 년 동안 열심히 잘 내신다.
예.
그러면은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어요.
아, 오 년. 오케이. 그것도 되게 좋은 조건이거든요. 미국, 미국 같은 경우는 영주권 신청이 안 되잖아요.
어, 그렇죠. 어. 아유, 어렵죠. 아, 어렵죠, 어렵죠.
싱가포르 간다 해도 거기는 이제 유동적이라 잘 줄 때 있고 안 줄 때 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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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영국에 대해서는 이런 강점이 있으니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 취업, 취업한 이 정도로 마무리 지는 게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